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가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11장 17절에서 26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어느 말씀 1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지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해로움이 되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이어서 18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그들 가운데 분쟁이 있습니다. 지금 그 분쟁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유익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해로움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가비교회 공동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서로를 향해서 유익이 되어야 합니다. 유익을 통하여서 우리는 서로를 세우고 서로가 주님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 공동체가 이것을 기반으로 하여서 더 사랑으로, 더 서로를 보살피며 서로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이 화목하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말씀 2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그때 당시에 있었던 분쟁으로 인하여서 어떤 사람들은 지금 만찬을 먼저 챙겨 먹고 어떤 사람들은 시장하고 먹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또한 어떠한 자들은 만찬을 통하여서 그 잔을 얻어서 취함까지 가게 되는 상황을 말씀 묘사하고 있죠. 이것은 그들 가운데 얼마나 성만찬에 대한 이해가 떨어졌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말씀 23절부터 26절까지 성만찬의 진정한 의미를 그들에게 보여줍니다. 말씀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성만찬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시간이다 라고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빵을 나누고 떡을 나눠서 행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주 예수를 기념하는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25절을 보십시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들이 이것을 마실 때마다 새 언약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나를 기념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성만찬이라는 이 시간은 굉장히 존귀한 시간이고 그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부학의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그 묵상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내가 어떤 부분에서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지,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소홀히 하고 있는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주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또한 주님을 통해 그분의 은혜를 맛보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